자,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1시간에 75,000원짜리 PC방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75,000원이?
여기가 무슨 PC방이에요?
샌드박스에서 만든 포탈 PC방입니다.
아.
네, 그래가지고 여기가 지금 완전 프리미엄 PC방이라고 하거든요.
여기 들어오는데 메이플 포탈 타는 딱 그 느낌이던데? 공간 바뀌는?
그치 그치. <laughs> 오, 여기 뭐야? 노래방이 있어?
PC방에 들어왔는데 노래방이 더 가까이 있어요?
와, 볼륨이 여기 또?
오, 그러네.
오!
야, 무슨 편집하는 것 같아.
<laughs>
오, 뭐야.
<laughs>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리모컨 없어.
방송국이요, 방송국.
다 터치야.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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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그리고 심지어 이거 자기만 들으면서 할 수 있는.
아, 그러네.
아.
아.
야, 그 대신 비싸긴 해요.
아, 한국에 1,000원?
한국에 1,000원.
아니, 내 노래를 들으려면 한국에 1,000원 내도 안 불러주는데, 나.
오빠 한번 소리 질러봐요. 저기 문 닫아볼래요.
개잘 들리고요.
아, 방음은 하나도 안 되고요.
너무 잘 들리는데.
와우.
와우.
라운지가 있어. 여기는 이제 게임하다가 쉬는 곳인가 봐요. 심지어 여기가 맥주도 팔아가지고.
아, 노트북 들고 와서 여기서 와이파이로 하면 공짜네, PC방.
형, 그건 너무 날강도 마인드 아니에요?
아니, 생각으로도 해.
어쩔 수 없어. 가난을 몸이 기억하거든.
여긴 강남이고 우리의 태수는 강북이라고, 강북.
자, 어찌됐건 오늘 제가 예약해둔 곳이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룸에서 촬영을 합니다. 오, 여기입니다.
룸이요?
오! 여기가 이제 오늘 저희가 촬영할 곳인데, 실제로 여러분들 여기는 시간당 대여료가 75,000원짜리.
왜요? 뭐가 좀 달라요?
프라이빗하죠.
그게 끝이잖아.
그러니까요.
아니지.
아니지.
뭐야? 깜짝아! 뭐야, 이거 뒤에 게임기도 있어.
게임, 플스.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플스도 한번 해보죠. 이렇게 하면 어두워지고.
오!
여기보다 우리 동네 보니까 너무 시골 냄새 난다.
아, 미안해.
일단 앉자고.
근데 소정이랑 재욱이는 커플석 우리가.
아, 뭐 오해한다고요, 사람들이.
요즘에 뒤에 온다고 진짜 사귀냐고.
아, 그러면은 우리가 커플석으로 갈 테니까 여기.
아니, 아니.
자, 우선 컴퓨터를 켜보죠.
네. 야, 이거 키보드도 엄청 가볍고.
그러니까요, 키보드가 진짜 가벼워.
이거 어디 키보드야? 이거 사고 싶다.
오, 이건 뭐야? 이게 볼륨인가?
그게 볼륨이네.
오, 이건 뭐야? 이거 알바생 부르는 버튼 그런 거 아니야?
이게 굉장히 여기가 유명한 브랜드인 걸로 알고 있는데 O N 거시기 뭐냐고.
아, 보.
오, 알죠, 알죠.
거기. 아, 알지, 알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알지, 소저이.
네.
<laughs> 근데 여러분들 여기는 게임 시간 따로 결제하셔야 됩니다.
PC방 시간 따로? 여기 대여공간 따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진짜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솔직히 그 가격 저라면 낼 것 같거든요.
역시 쉬면 안 돼.
그지, 오른손으로는 롤하고 왼손으로는 푸시해야지.
여기서 바로 결제가 돼요?
자리에서 바로 충전이 된다니까?
그러면 막 굳이 갈 필요도 없고 너무 좋다 근데.
돈 술술 나가게 시스템 잘 돼 있는 거야.
오, 결제가 진행 중입니다. 오, 우와, 우와, 와,
오! 오!
2,000원을 구매했는데 왜 난 3,000원이 나갔지?
3,000원 구매했어.
3,000원이에요.
아, 3,000원이에요, 2시간.
한 시간에
아.
아, 맞다, 맞다.
1,000원이 아니에요, 선생님.
아, 맞. 동네랑 착각했네요.
네.
창동 시스템 생각하면 안 돼.
<laughs> 와, 이런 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와.
심지어 이 의자도 게이머 의자.
그러니까.
와, 야, 이거 작았다, 작았어.
<laughs> 자고 일어나면은 결제 금액 30만 원 되겠다. <laughs>
자, 근데 여러분들 또 이 샌드박스 프리미엄 PC방 포탈에서는 먹거리가 기존 PC방들과 다릅니다. 여기가 이제 미슐랭 셰프랑
<laughs> 아이, 뭐라, 거짓말.
미슐랭 아예 에이.
미슐랭 셰프와 협업해서 레시피를 만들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음식 퀄리티가 거의 정신 나갔다고 합니다. PC방에서 파스타가 말이 됩니까?
와, 그것도 베이컨 투움바 파스타 그냥.
그니까 일식 온센 타마고 덮밥이 있다.
와.
<laughs>
내년에 오면 회도 팔겠다 여기.
야, 여기 에비 후라이 덮밥이 있어요.
에비?
그러면 저희 하나씩 음식을 시켜보겠습니다. 저는 일단 PC방에서 파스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돈코츠 미소라면 먹어볼래? 포탈 치즈밥. 야, 이거 간장 순살치킨 하나 시킬까? 지금 오랜만에 배그 한 판 같이 하고 있어요. 나 혼자 딴 데로 가고 있는데? <laughs> 자, 먼저 죽는 사람 딱밥 맞는 거야.
왜?
소정이 죽었어요.
아, 소정이 죽었어요.
너 도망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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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소정이 죽어요, 죽어요.
소정이 죽었어요.
아니, 살리면 죽여야지.
아,
소정이 딱밥 맞을 시간이에요.
아, 오빠 뭐예요?
<laughs>
왜?
<laughs> 메이플 하던 사람이 갑자기 여기 왜 왔어?
빨리 돼.
게임에서도 여자친구 남자친구도 없거든요.
여자친구 남자친구라면서.
여사친 남사친.
여사친 남사친.
자, 이마에 뽀뽀 들어갑니다.
여기 발전이다.
<laughs>
아!
자, 저도
너무 힘줘서 손가락 노란 것 봐.
알았어. 이걸로 때려줄게요.
그래. 오케이.
아니.
오케이.
와우.
맛있겠는데? 꾸덕꾸덕하니.
와.
그냥 평범한 초밥과 파스타. 그렇다고 해서 맛이 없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약간 그 파스타집에서 파는 딱 그 정도의 느낌. 그러니까 PC방 퀄리티보다는 높다.
냄새.
재욱이가 이런 것도 안 사줬어?
아니 왜 사줘?
돈코츠 라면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마늘 플레이크가 엄청 올라가 있고, 일단 국물. 돈코츠 라면의 생명. 와, 뭐야? 돈코츠 라면의 그 사골 베이스가 제대로 느껴집니다. 와, 난 이게 훨씬 맛있다. 와, 야, 이거 진짜 맛있어.
라멘집인데?
<laughs> 치즈밥조차 맛있으면 치즈밥집까지 추가되는 거거든요. 와, 다 맛있다.
이게 미쉐린 셰프?
<laughs> 저희가 여러분들 지금 더 주문하려고 봤더니 마시는 거밖에 주문이 안 됩니다.
PC방이 아니라 그냥 맛집이야, 맛집.
그러니까. 봐봐, 오전에 준비해둔 재료 소진으로 브레이크 타임이래.
아, 그러네.
PC방에서 브레이크 타임 처음 들어보는데.
아까 한 번 시킬 때 치즈밥 그냥 4개 시킬걸.
와, 저희가 지금 아직 안 나온 게 간장 순살 치킨 있거든요.
맞다, 우리 그거 안 나왔구나.
자꾸 의자로 쳐.
어? 자꾸 시그널을 보내. 사실 여기는 뭐 메뉴 중에 커플 메뉴 같은 건 뭐 따로.
어, 네. 저희 커플 메뉴 같은 건 따로 판매를 안 하고 있어요.
아니 뭐 커플맨.
아, 이 지금
아니, 저희 친구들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사겨, 안 사겨, 안 사겨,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알았어, 이제 안 할게, 이제 안 할게.
하지 마요!
아, 이제 안 할게.
방금 튀겨가지고 열기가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오, 소리.
오.
와. 길거리 닭강정과 프랜차이즈 닭강정의 정확히 중간 지점쯤이랄까?
어.
맛있다. 아, 근데 진짜로 치킨집이야.
냉동 아니다, 이거.
그치?
이 닭이 죽은 지 3일 이내야 돼.
아.
아, 이거 원종이가 닭강정집에서 알바 오래 했거든.
거기서 오빠가 닭칼 뽑았어요?
존나 했어, 그냥.
그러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저희 플레이스테이션으로 게임 한번 싹 즐겨보면서 닭강정 이거 같이 먹도록 하죠.
아, 좋습니다.
오버쿡 요거 해봅시다.
재밌을 것 같아.
뭐야, 난 어떻게?
너.
이거 되는 거야?
오, 스윗 재욱.
나 왜 휠체어 타냐?
제로.
나 왜 휠체어 타 나?
뭐 저기 휠체어 타고 있어.
나 왜 휠체어
다리가 부실한 재욱이는 휠체어를 탑니다. 좋아.
이렇게 하고 토마토 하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야, 빨리 빨리. 야, 바빠 이거 바빠. 지금 이거 거의 호텔 PC방 알바생분들이야. <laughs> 개 바빠.
저 괴수 우리야 지금.
빨리 양배추 세 개! 양배추 세 개! 아, 개수가 만족하질 않아.
아.
자, 이번에는 만족시켜야 돼. 소정아, 빨리빨리 안 하냐, 빨리빨리.
빨빨 안 해?
불, 불, 불.
야,
어야.
야, 갖다 버려 빨리. 그래.
야, 저기 밖에 손님들 접시 다 비어 있잖아.
야, 주문지야 이제 다섯 개 밀렸다. 야.
빨빨 놔.
안 봐줘.
아!
여기가 연애하는 데잖아. 에라 모르겠다. 야, 갖다 버려.
와, 이런 데는 진짜 없던 사랑도 피어나겠다.
그치.